<laughs> 10월 달 첫째 주 정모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번짤같은 시부라 맙니다. 반갑습니다. 자 오늘도 안전. 안전하게 안전. 안전. <laughs> winner. 뽀뽀 어, 하다고요? 자전거가 네. 영못 쓰겠어요? 네. 못쓸것 같아? 꼭수를갈아야될것 같다고. <웃음> <웃음> 오늘 어필 호영한테 따인 기분, 어떤지 빨리 해봐요 여기가 진짜 괜찮던 거예요? 아, 여기 <난> 형이... <laughs> 가서 아무 말도 못하고. <laughs> 우리 선수들 오늘 초이선 수 어디갔어? 가 초이선 수아가 <laughs> 초이선 수리가나이요 osion и т 이

普通だも 저는 사랑을 받으려들이들이일 좋아해 들이안돼안돼